아, 힘들어. 어, 숨이 탁 막힌다. 오, 됐다.
야, 수비 라인. 어, 내 말 안 하면 안 되구나. 아, 말해도 되네.
심판 말하면 안 돼?
난 말. 네가 말했잖아.
아, 오케이.
우리 몸 좋잖아.
에?
몸 좋잖아.
누구? 아, 앞에. 아리가또 고자.
야, 홍지야, 번갈아 십 분씩 찍자.
어?
십 분씩 찍, 찍자.
잘 찍으라.
아니, 지금 아프다.
야, 이 개새끼야.
누구한테 하는 거고?
하양비!
오, 터치 좋다. 오, 백상. 오, 오. 영비학 벌려줘, 벌려줘야 돼! 와, 터치 지네.
채워져 하기 싫나?
아, 서울 존나 가기 싫다.
언제 왔는데? 내일.
오늘 밤, 내일 새벽 고, 고민 중.
아, 레프 레프리.
근데 화요일 강은지랑 일 대일로 막는
뭐 했는데?
술 한잔 먹지.
야,
근데 원래 화요일 날 갈래 했다, 얘가. 아, 월요일 날. 아니다. 뭐였노? 아, 내가 월요일 날 갈래 했었다, 얘가.
어.
아, 지금 동생 다 지키지. 혹시 월요일 많아. 빨리 좀 아끼겠다. 오!
시간 재고 있지?
응, 되고 있다.
오케이. 다음 주 다음 주 뭐 할래? 토요일 날.
잭슨.
그 다음.
잭슨.
그 형님 세 명 구해오세요. 어. 어.
누가 봐도 어디였다 이거.
음.
어, 오늘 대회 했었나? 엠비씨에이.
어.
무슨 대회인데?
뭐 맨날 하지 창원. 왜? 보자.
음.
누구 나가는데?
어?
누가 나가는데?
아, 그냥 스토리 올라오길래.
누구 스토리?
상현이 톱이 안 되네.
아, 근데.
저는 아니 공간이 없어 자꾸.
아, 너무 힘들어. 아, 수비 곧.
아 발에 물집 잡혔다. 좆됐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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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쁘고 한 달밖에 안 남았는데. 아, 팔월 달까지. 아, 힘들어. 안 돼. 아, 좋다. 됐다. 아위.
아 백상 좋아.
아, 너무 힘들다. 서울 가기 싫어요.
가시마.
정신! 일! 아, 힘들어.
핸 핸.
야.
카리스마. 카리스마 개. 어. 어. 마무리 중거리 됐다.
됐나요?
아, 이때 아까 내 프리킥 잘 쳤지?
응.
그럼 생각 깊이 다시 말해줘. 잘 쳤지?
아니 일 위, 일 위 한 사람도 없어. 에프씨.
오늘?
어.
이 새끼 오늘 왜 저러냐 저거.
아, 아 언제 가지? 저 새우야.
가기 싫지 못 내려오니까.
어, 귀찮다. 사이드! 해봐 해봐 해봐! 위에! 아우,
와, 킥 잘했다 방금.
진짜.
이제 물 좀.
야, 근데 우리 수시가 바뀌었나?
그니까.
오.
새끼야 열어서 줘야지.
아, 쏘리 쏘리.
어.
저녁 뭐하는데 이때?
아이니시 갈라고. 니는.
섹스하게? 아, 쏘리, 아, 쏘리, 쏘리.
존나 찍고 있잖아.
아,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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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왜 그러냐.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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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쏘리. 미안.
괜찮아, 괜찮아, 혼자 괜찮아.
아, 정신이 없어가지고.
하이를 했어?
어?
어? 했나 안 했나?
야, 불, 물집난데 파스트 푸드 어떻게 되는데?
안 되죠, 형님.
어. 너 저녁에 뭐하노 게?
아, 몰라. 아, 진짜 목욕탕 가고 싶다.
와, 개지리겠다.
어. 아, 진짜. 안 가지 존나 오래다. 때 존나 날 것 같아.
어, 개다랬다. 어, 그거 해갖고 육수 해가지고.
확실하. 쉴 때가 너무 좋다, 근데. 아.
아, 이제 좀 선선하네.
영빈!
어디 갔노, 행이?
아, 힘들다.
형제.
아, 예. 오늘 꼬꼬 왜 안 왔노?
그럼 이제 찍어라.
찍어도 다음 판에 내가 찍을게.
찍어.
진짜.
아, 아야, 지랄이야.
진짜 한번 찍을게. 진짜 내 한.
아니, 좀만 찍어도. 좀만 찍어, 좀만 찍고서 좀 바꿨을
누군데? 됐다!
너, 너, 너.
됐다 됐다! 쌍용! 됐다! 마무리해봐! 됐다 이거! 우와!
골!
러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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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컬.
노골, 노골, 노골! 아니, 난 노골인 줄 알았어.
예. 아.
진태, 짜증내지 마!
그래, 말해야 돼!
빌남이 롱볼 넘어갑니다. 스테로이드 에프씨 대 이름 모르는 에프씨.
뭐? 뭐?
이거 모르네, 아, 저게 근데, 야, 보인다, 골인 줄 알았어.
음. 시작은 달콤하게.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잭스, 잭스.
고추
자지.
질.
자, 이태현 엉덩이.
그래도
또.
오, 헤딩 good. 아, 아, 아.
말을 안 해. 말해야 돼.
이, 이, 잉이 일 위 했다는데, 봐봐요.
누군데?
몰라요? 오늘 일 위.
그래, 그렇게 좋진 않은데.
아, 더 시끄럽네.
밀리는데 지금?
행이 없어서. 어, 김민서 뜁니다. 조상용 뜁니다.
정말 잘 보죠.
네.
예.
아, 힘들어. 오.
그럼 나 골킥인 줄 알았는데.
아.
어, 뭐.
아.
수비인데도 잘 안 내려온다. 에, 에. 에. 교체, 교체, 교체! 교체! 오케이, 다시 골키퍼부터 할게요. 영빈 라인, 영빈 라인. 뒷발 드리블 너무 좋아요.
오, 다치겠다. 오늘 아침에 포항 갔다 왔거든요. 어. 엄마 아빠 데빌러.
어.
힘이나.
아, 근데 포항 좋더라고.
형 좋지.
펜션, 외갓집 펜션 잡았거든.
어.
갔는데 와 좋더라. 앞에 바닷가 있고 옆에 풀, 풀빌라 풀.
음. 풀빌라. 와, 촘촘하다.
와. 아 이러면 씨. 할 수 있어! 스테로이드 할 수 있어! 끝까지 해봐!
개발린.
멘탈 잡아줘!
하지 마시대!
오 번 멘탈 잡아.
오보이 누군데?
아니 이 팀한테 이 팀한테
오 번, 오 번.
개발린.
아니 우리 우리가 이 팀한테 왜 털리지? 나 진짜 이해.
오 번, 오 번 리틀 리드해.
마영사.
마양자.
걱정 마셔.
내 맘 믿으셔.
아, 나. 지호 아기자기하게.
힘들다 힘들다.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다 힘들다 진짜. 영비 괜찮아, 호흡해. 와 굿패스다. 영비 괜찮아, 좋아. 오!
음.
오! 칠 번 그래. 오! 오! 아 아쉽다. 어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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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잡아줘야 돼!
뒤에서 밀었어. 뒤에서 밀면 안 돼요.
갖다 박아보노 그냥.
그러니까 씨발 또 탱크가. 저런 새끼는 내가 담가야 되는데.
아 good.
아, good.
Good!
공잘 찬다.
잘 차지. 여유롭다 진짜. 어? 까비. 아 아까 김 김민서 너무 아 근데 진짜 인정.
아, 네 오늘 날이 더워가지고 맞지?
아 불캐시 개 올라간다. 진짜 누가 누구 하면 실수하면 개 짜증.
아까
<laughs> 아까 김민서 똥 땅 보고 똥 붙였을 때 개 치고 싶어. <laughs> 지도 좋아. 버리는 건가 아니면 슛인가 뭐 이런 걸 또 확실하게 해줘야 되는데 아쉽구만.
그래 저런 건 그냥 찔러주는 거였는데.
아 옛날에 좀 쓸쓸하구만.
정훈아 말 그만해 너.
롯데의 강민호. 좋다 좋다.
롯데 박홍.
어 잠깐만 잠깐만 설마 김민서 지나? 어 민서 좋다.
마, 마 김민서다.
아 아웃이다. 아 수비 좋다 수비 좋아. 한 대번 쉬어 쉬어도 돼 여유롭게. 프릿 프릿.
이 영상 존나 시끄럽겠다. 갑자기 저녁에 자면서 보다가 뭐 깜짝 놀라겠는데.
아 good.
아, 나이스 패스다.
오.
땡땡이 많이 넣었다, 그지? 맞지? 그냥 씨 개봉 같다. 아, 맞지 이건 봐.
오 슛골이.
나이스 골.
야 진짜 덥다. 어제 재밌었어요 형님?
좋았다 씨발.
왜요?
재밌었어.
에?
좋았다 씨발 재밌었어.
아까비 녹음했는데 녹, 녹화인데요. 재미없었죠 형님?
재밌었어.
아 없다. 됐다. 마무리!
플레이 플레이 안 불었어요.
집중해줘야 돼!
좋겠다. 이거 안 볼란다 동영상. 개 시끄러울 것 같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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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집중, 집중.
로이드
플레이 플레이 로이드 약물.
재밌게, 자, 재밌게. 그래, 그래.
말은 지금 해야지. 또 나중에 하노. <laughs> 개라쓰기 처마라고. <laughs> 삼 분.
우와, 진짜 바람 이쪽으로 오노. 와, 인열아, 빌드업해, 인열아.
어 좋다. 쉬는 게 일이 좋았나?
어?
<laughs> 쉬는 게 일이 좋았어. 바람도 살살 불고.
이럴 때 넣어줘야 되는 거.
다친다, 다친다. 오, 오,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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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잡아줘. 이럴 때 잡아줘야 돼.
저 맞나?
아, 이거 진짜 이거
형님 너무 느리다. 빨리 중간에 이래서 쳤으면 좋겠네.
쉐레, 쉐레라. 와, 아니야, 아니야.
어, 그래서 플레이 플레이.
오, 누군데?
이야, 쌈이야.
야, 조시. 에?
일 분, 일 분.
일 분 끝낼게요.
끝날까요, 형님?